자, 이재명은 합니다.
제가 다시 할게요. 이재명은
합니다.
제가 이미 공약으로 발표한 기본소득을 비롯해서 각종 현금성 복지 지출을 소멸성 지역화폐로 지급하면 지역경제 활성화와 소비 진작에 엄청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존경하는 홍남기 부총리께서 또 지역화폐 지원 예산을 77%나 삭감했습니다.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따뜻한 안방에서 지내다 보면 그 진짜 북풍 한설 부는 들판의 고통을 알기 어렵습니다. 지금 아직 코로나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코로나가 끝난 걸 전제로 이건 코로나 대응 예산이니까 내년에는 대폭 삭감하겠다, 이런 태도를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직 봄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아직도 한겨울이고 찬바람이 불고 집 밖은 엄청 춥습니다. 그런데 곧 봄이 올 테니까 내년 예산에는 따뜻한 걸 전제로 지원을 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 나온 김에 광역버스를 국가사무로 바꿨으면, 아니, 나란 일을 하면 나라가 돈을 내야지. 그거 왜 지방정부 보고 돈을 내라고 합니까? 그 법적 상식도 완전히 무시하고 다른 국토부가 대통령을 대신해서 중앙정부를 대신해서 합의했으면 그게 국가와 지방정부 간 합의인데 중앙정부의 한 부처에 불과한 기재부가 국가와 지방정부 간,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 합의를 완전히 무시하고 국가사무의 지방비를 70%를 내라고 이렇게 강요하는 게 이게 옳은 일입니까? 이게 이 나라가 정말 기재부 겁니까? 기재부 마음대로 하는 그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선출 권력의 의지도 존중해야 되고 국회도 요구하고 법적 상식에도 맞는데, 아니 국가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합의한 거를 기재부가 완전히 무시하고 우리는 인정 못하겠다. 국가 사무지만 돈은 지방정부가 내라. 이런 몰상식한 주장을 이렇게 예산안에 반영하고 작년뿐만 아니라 올해까지 고집부리면 되시겠습니까? 응? 우리 기재부 장관님, 이러지 마세요. 응? 이러시면 안 됩니다.
특히 지역화폐 예산 77% 깎으신 거 아마 국회에서 다시 심의 과정에 논의가 되겠지만 다시 원래대로 증액할 뿐만 아니라 행정안전부가 요청하는 대로 올해보다 내년에 더 증액하도록 꼭 요청드립니다.